네. 오늘 바로 그 게임 양배추 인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거 너무 어려워서 어릴 때부터 어려웠어요. 어려워서 이거 아껴놨던 게임인데 오늘 과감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저의 있는 그대로의 실력을 보여드리는 날이 되겠습니다. 이거 양배추 인형이 원래 저기 원래 장난감이 있지 않았나요? 그 장난감을 놓고서 이렇게 만드는 게임이라고 알고 있는데, 어? 아, 밑에 테니스복으로 바꿔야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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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이름, 이름이라도. 아, 이러면 여자 캐릭터가 됐네요. 잠깐만. 이름을 blue ageha라고 하겠습니다. 아, 어려워. 이름 입력하는 게 이렇게 어려운데도 그때 우리들은 이걸 기어코 해서 자기 이름 약자로 집어넣고 그랬었죠. 저는 blue, 아니다. 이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blue 점 아, 오, 예. 아게, 지루해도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게, 아, 이걸로 영어 공부하고 그랬는데. 응? A 다음에 뭐야? 뭐, 그 다음에 B야. blue ageha. 됐습니다. 파란 아게하. 파란색은 아니지만 도전해보겠습니다. 베이비랜드 파크. 이 배경이 위에 스테이지라고 어, 있죠. 저는 스타게라고 읽었었는데 <clears throat> 뭐 중요하겠습니까? 아무튼 이 양배추 인형은 열 개 단위로 이렇게 배경이 교체가 되는데요. 요 기본 배경에 뭐 양배추가 하나 굴러온다든가 어 뭐 위에서 새가 날아간다든가 그런 식으로 난이도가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끝판을 본 적이 없어요. 그냥 무한 루프 돌면서 어, 더 어려워지는 그런 게 아니었나 싶은데요. 속도도 빨라지고 아님 말고요. 나중에는 이 밑에 저 연꽃? 뭐죠? 저, 저것도 없어서 이파리? 연잎도 없어서 위에 줄만 타고 옮겨가야 됩니다. 근데 잘하시는 분들은 진짜 잘하시죠. 자, 그런 거 보고 벽을 많이 느껴서 어, 나도 연습해서 되게 잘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됐습니다. 오늘 이걸로 저는 양배추 인형을 한번 해보겠다는 마음의 짐을 음, 떨쳐버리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뭐 퍼펙트하네요. 그렇죠. 저의 난관은 아마 스물세 판이었던 것 같아요.
이 밑에서 그 뭐죠? 그 가시 달린 물고기? 그런 애들 나오면 되게 무섭습니다. 쟤들이야, 쟤들. 밑에를 잘 보면 없을 때 지나가야 됩니다. 아! 오, 살았다. 어, 재수. 빰빰빰빰빰빰 빰빠람 빰빰. 흡! 오, 오늘 컨디션 좀 좋은데요? 과감하게 그냥 통과! 통과! 오, 예! 오늘 너무 잘하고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연습 안 했거든요? 먹어! 아! 욕심부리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냥 갈걸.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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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아, 이렇게 갈걸. 어, 어, 한 마리 죽었어. 좋습니다. 스물세 판 깰 수 있을까? 깼던 방법이 생각이 잘 안 나지만, 오, 예! 깼다. 좋아. 여기서, 아! 세이브 할까? 세이브? 세이브 어떻게 하는 거였지? 세이브 할까? 잠깐, 일단 어떻게 깼는지 까먹었습니다. 잠깐. 잠깐만요. 네, 제가 세이브를 알아왔습니다. 이제 죽었어. 근데 세이브해서 깰 거야, 니네. 잠깐. 가자. 이러면 게임 오버죠. 세이브 해지롱. 이 고전 게임 다 덤벼. 덤벼. 네, 깰 때까지 해본다, 이거. <laughs> 도망갔어요. 이 타이밍이 어떻게 하는 게 있었을 텐데. 한번 패턴을 다시 제대로 봅시다. 저게 이렇게 지나가고, 저게 지나가고, 거미가 없을 때. 아, 이거 오늘 깰 수 있나?
아, 오, 오! 깨지, 깰 것 같아요. 깰 것 같아요. 그죠? 어느 자리였지? 요 자리? 잠깐. 아, 내가 생각해도 너무 웃긴데? 이 고전 게임 한번 깨보겠다고. 아, 요 자리? 저런 비슷한 자리가 저기도 있을 거 아니에요. 돌 앞인가? 돌 앞에서 한번 기다려볼까요? 오! 저 자리입니다, 여러분. 보셨습니까? 오, 예! 깼어, 깼어, 깼어. 깼습니다. 깼습니다. 다시 한번 해도 깰 수 있을까? 재도전. 거꾸로. 제가 다시 한번 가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기다려. 로드. 아, 깬 상태구나. 됐습니다. 저 오늘 삼십 판까지만 깨볼게요. 제가 오늘 공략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스물세 판 그렇게 제가 몇십 년을 해도 못 깼던 바로 그곳을 어? 오늘 깬 것입니다. 저는. 아! 재도전. 오늘 삼십 판까지는 남은 한 목숨으로 가보자, 제발. 그래야 내가 좀 게임하는 남자의 면이 좀 서지 않겠니? 그치? 화이팅! 힘내! 요, 요, 요때야! 아까랑 좀 사이클이 다른 것 같은데? 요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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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아니지? 한 번 더 기다려야 돼? 요번에 아니라고? 요번에 맞았는데? 느낌이 딱 올 때 오늘 플레이 시간이 길어지고 있네요. 가자! 잘했어! 잘했어. 아주 잘했어. 밑에를 잘 보고. 여기는 없네요. 어? 있었네.
어, 잘했어. 뭐 안 나오는 거야? 너무 고마워. 아, 이 극악의 스테이지네요. 밑에 있는 애들을 잘 보고. 안 나올 거야? 됐어. 아, 후달린다. 저장. 오늘 저장 엄청 하네요. 저장, 여러분 세이브 로드는 비겁한 짓이지만 비겁한 것보다 저의 정신건강이 더 중요합니다. 너무 어려워, 양배추. 딱 요 타이밍이 맞아야 되네요. 아! 오! 아! 다시. 야, 이게 왜 이렇게 어려워? 인간적으로. 잘하는 애들은 그냥 쑥쑥쑥쑥 해서 가더만. 나만 이래. 어? 바라바라바라 바라밤밤밤밤밤밤밤. 오 예! 됐습니다. 저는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보너스? 보너스? Oh yeah! 보너스. 자, 남은 두 목숨으로 음, 불태우고 오늘 게임하는 남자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음이 좀 후련해졌어요. 제가 못 깼던 그 스물세 판을 깨서. 아! 저기 한번 지나가고 나면, 어? 야, 야. 난수인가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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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삼십일 탄에서 죽었네요. 삼십일이 ageha의 등번호였던 거 아십니까? 바사라의 ageha. 어, 낙인 번호가 삼십일 번이었어요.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음, 재밌었다.